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그 신제품이 나와서 어, 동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어, all black, all black 시계 어, 카메라예요. 삼십이 기가 메모리는 메모리 삼십이 기가고요. 내장형이고 동영상 촬영, 그 다음에 뭐 음성 단독 녹음, 그 다음에 사진 촬영, 세 가지 기능을 어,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시계 줄이고요. 시계 줄은 아주 부드럽네요. 시계줄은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 홈에다가 한쪽을 이렇게 먼저 거시고, 어, 핀을 쫙 누르면, 누르면 뚝 들어가요. 그래서 차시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시계줄은 이렇게 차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한번 알아볼게요. 이게 마이크고요. 여기는 충전 단자가 있고요. 여기 캡을 열으면, 어, 씨피, C타입으로 이렇게 충전할 수가 있어요. C타입으로 이렇게 충전 이렇게 쓰셔서 충전하시면 돼요. C타입 누르면 닫아지고요. 이렇게 잘 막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 스위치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는 전원 버튼이고요. 마이너스 버튼, 플러스 버튼. 이거는 촬영을 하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촬영하실 때, 어, 이렇게 보시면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요, 어, 화면에 이렇게 액정 화면에 불이 들어와요. 한번 눌러볼까요? 자, 길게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들어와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전원을 누르면 이게 지금 대기 상태예요. 대기 상태에서 카메라는 여기 안 보일 거예요. 가운데 여기 중앙에 카메라 렌즈가 있어요. 여기 카메라가 렌즈가 있고, 여기는 꺼지면요 아무거나 누르면 돼요. 이렇게 세, 세 개 중에서 아무거나 이렇게 누르면 다시 화면이 들어와요. 촬영 시간, 카메라 촬영 시간이고요. 여기는 날짜, 시간, 날짜 시간입니다. 그러면 자, 전원이 돌았잖아요. 이 대기 상태에서 대기 상태에서, 어, 촬영을 하실 때는 전원 버튼 있죠? 전원 버튼을 딱 눌러요. 그러면 빨간 불이 들어오면서 지금 촬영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돌아가고 있죠? 숫자가요. 네, 지금 촬영이 되고 있어요. 촬영 중에 이거 화면은 잠시 후에 꺼져요. 꺼지죠? 네, 그래도 촬영되고 있어요. 자, 촬영 중에 시계를 보실 때는요, 여기 좌측에 보시면 여기 충전 옆에 보면 스위치가 이렇게 있어요. 스위치가. 그러면 이 스위치를 여기 보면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화살표 방향 보일 거예요. 보시면 화살표 방향 보이시죠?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밀으시면 시간이 떠요. 한번 볼게요. 자, 화살표 방향으로 딱 누르면, 자, 현재 시간이 떠요. 시간이 뜨시고, 다시 촬영 모드를 할 때는 반대 방향으로, 시계 시간 안 쓸 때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밀으시면, 자, 다시 이렇게 촬영이 되고 있어요. 촬영 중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전원 버튼을 살짝 누르면 촬영되면서 저장. 자, 이 상태가 저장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영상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녹음하실 때는 단독 녹음은 또 가능하니까요. 맨 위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 있죠? 플러스 버튼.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볼게요. 중립에서 플러스 버튼. 자, 이 상태가 단독 녹음이에요. 이거 빨간 점 있죠? 예, 지금 녹음되고 있어요. 현재 지금 녹음 중이에요. 자, 녹음이 끝나면 다시 마찬가지로 길게 눌러주시면 저장. 아, 저장됩니다. 저장되고요. 다시, 아우, 그 다음에 사진 촬영하실 때는 플러스 버튼 있죠? 플러스 버튼을 이 초간 누르면 여기에 사진 모형이 떠요. 그러면서 촬영이 됩니다. 자, 다시 눌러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플러스 버튼. 이거 아무거나 누르면 된다고 했죠? 화면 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초점이 잘 안 맞네. 자, 이 상태에서 맨 위에 플러스 버튼을 이 초만 눌러요. 아, 다시요. 죄송합니다. 대기 모드에서 자, 이 초간 자, 찰칵 하면서 한 방에 찍혀요. 다시 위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 있죠? 자, 이 초 누르면 찰칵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버튼을 눌러서 방금 촬영한 거나 사진 찍은 거나 녹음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사진 한 거, 사진 찍은 거, 촬영 모드 한 거. 촬영 모드 확인하실 때는 가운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전원을 끄실 때는 이렇게 전원 끄시면 되고, 가운데 여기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꺼주시면 돼요. 이렇게 딱 차고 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계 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되고요. 어, 혹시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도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